몸이 편해야 복이 들어온다. 사람의 운은 몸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흔히 운이 좋다, 운이 나쁘다고 말하지만 그 말의 근본에는 기운이 잘 흐르느냐 막히느냐가 숨어 있습니다. 운이 막힐 때 사실 제일 먼저 무너지는 건 몸이에요. 건강운이란 단순히 아프냐 안 아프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닌 오행의 기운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흐르고 있는가, 그 균형의 상태를 말하죠. 사주에는 5가지 기운이 있습니다. 목, 화, 토, 금, 수. 이 오행이 사람의 몸과 마음을 이룹니다. 목은 간, 즉 에너지의 순환과 성장. 화는 심장과 혈류, 감정의 열기를 의미하고, 토는 비위, 소화와 균형을 담당합니다. 금은 폐, 호흡과 기운의 교환. 수는 신장, 생명력과 회복의 기운이에요. 이 다섯이 조화를 이루면 몸이 건강하고 기운이 순환하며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하지만 어느 하나가 지나치거나 부족하면 그 불균형이 바로 건강운의 약화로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화가 너무 강한 사람은 열이 많고 조급하며 피로가 빨리 쌓입니다. 이런 사람은 일을 멈추는 걸 두려워하죠. 쉬면 불안하거든요. 하지만 그 불안함을 다스려야만 진짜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반대로 수가 약한 사람은 몸이 차고 순환이 잘 안 되며 불면이 잦습니다. 이들은 생각이 많고 감정의 깊이가 깊지만 그만큼 에너지가 쉽게 고갈돼요. 따뜻한 차 한 잔, 조용한 산책. 이런 쉼의 시간이 바로 약이 됩니다. 건강운이 좋은 시기에는 몸이 가볍습니다. 잠이 잘 오고 밥이 맛있고 별일 없어도 마음이 평화로워요. 그건 단순히 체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기운의 흐름이 자연스럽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건강운이 약한 시기엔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고 잠이 줄고 몸이 이유 없이 무겁죠. 이건 몸이 아니라 기운의 경고예요. 멈추고 쉬어야 할 때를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운이 안 풀린다고 할 때 사실은 몸이 먼저 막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 몸이 피곤하면 생각이 좁아지고 마음이 막히면 선택이 흐려집니다. 이때 중요한 건 억지로 나아가려 하기보다 멈추고 정리하고 비우는 것. 그게 바로 건강운을 되살리는 첫 번째 비결이에요. 운은 절대 한 방향으로만 흐르지 않습니다. 강물이 굽이치듯 인생의 기운도 돌고 돌아갑니다. 때로는 밀려들고 때로는 멈춥니다. 그 멈춤이 병이 아니라 회복의 시간임을 알아야 해요. 그래서 사주에서 건강운이 약한 때는 억지로 버티지 말고 당신 자신에게 휴가를 주세요. 하루만이라도 햇살을 쬐고 조용히 숨을 들이쉬며 괜찮다, 지금 멈춰도 된다. 이 한마디를 자신에게 해주세요. 건강운은 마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몸이 따라가고 몸이 편해지면 마음도 열립니다. 사주적으로는 기운이 잘 순환하면 운이 트이고 기운이 막히면 복도 함께 막힙니다. 그래서 건강을 지키는 건 곧 운을 지키는 일이에요. 삶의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 이게 가장 강력한 건강운의 비결입니다. 늦게 자고 불규칙하게 먹고 감정을 쌓아두는 사람은 좋은 운이 들어와도 잡을 힘이 없습니다. 반대로 마음을 정리하고 몸의 리듬을 맞추는 사람은 작은 복도 오래 누릴 수 있죠. 사람마다 타고난 체질은 달라요. 어떤 사람은 열이 많고, 어떤 사람은 차갑고, 어떤 사람은 생각이 깊고, 어떤 사람은 감정이 앞서요. 하지만 누구나 공통적으로 필요한 건 순환입니다. 기운이 돌면 몸이 따뜻해지고, 몸이 따뜻해지면 마음이 밝아지고, 마음이 밝아지면 운이 열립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건강이 나빠지면 복이 빠져나가고 있구나. 몸이 피곤하면 기운이 막혀 있구나. 그걸 깨닫는 순간 이미 회복이 시작된 겁니다. 운을 바꾸려면 먼저 몸을 편하게 하세요. 몸이 편해야 복이 들어옵니다.